여보세요?
주인집인데 다음 달 전세 만기잖아. 전세금 좀 올려줘야겠어.
얼마나요?
시세 보니까 우리 집이 좀 싸. 한 3천 정도 올려줘야 할 텐데.
3천이요?
한 3천 정도 올려줘야 할 텐데.
주위에 이런 분들 많으시죠? 중산층의 주거혁신, 뉴스테이가 해결해드립니다. 8년 동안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민간 임대주택입니다.
이렇게 좋은데 임대료가 걱정되는데.
걱정하지 마세요. 임대료 폭등으로 인한 주거 불안 걱정이 없습니다. 임대료 상승률을 연 5% 이내로 제한하고 있습니다.
임대주택이라고 해서 자재를 싼 거 쓸 줄 알았는데 품질이 뛰어나네.
그럼요. 민간 분양 주택 수준의 품질과 디자인을 보장합니다.
아, 아파트만 좋으면 뭐해. 삶의 질이 좋아야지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육아, 청소, 교육 등 입주자가 원하는 맞춤형 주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
여보, 당장 신청합시다.
신청은 어디서 해요?
myhome.go.kr에서 일정 확인하고 www.apt2u.com에서 신청하세요. 안심하고 오래 사는 새로운 주거 문화의 시작, 뉴스테이가 만들어갑니다.